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여기서 주문공격력 용법사, 아니 주공냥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지금 푸벤저스 한 명 합격했습니다. 좀 더 합격시켜야 돼요. 한 명 합격했어요.
렉사르.
사제전.
상대는 티란데.
엘라리온, 제게 힘을 주소서.
사제 뚫어야 돼 진짜로.
사냥을 시작하지.
이거 못 뚫으면은 가능성 없어요. 오케이, 잡고. 그래도 참 푸사님 덱 양산은 잘하시네요. <laughs> 하나만 얻어 걸려라 하는 거, 하나만 딱 얻어 걸리면 바로 올라가요 진짜. 아니요, 사제전 나름 괜찮습니다.
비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은근 나쁘지 않아요. 자, 모구나탈 사자 수수등 던지고.
그러니까 이 마법이란 게 어디서 오는 거죠?
이게 주공냥꾼이지. 주공 용냥꾼으로 바꿨어요. 저번 그 원본에서는 산성물결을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용량으로 바꿨습니다. 감자 던지고.
이건 푸벤저스 모집이 아니라 저기 시골 비료공장에서 외노자 데려오는 거 아니냐. 크크르 삥빵뽕.
결과로 보여드려요. 갑니다. 안 죽이겠다? 그럴 줄 알았어요. 저도 그럴 줄 알고 모구나탈 쳐버리고 명치고요. 안 죽일 줄 알았어. 동전.
나름 과학 전공자입니다.
균열.
야스오 과학 소리 들을 때는 웃겼는데 푸사덱은 과학이라고 하니까 매우 불쾌하네요.
과학적으로 짜져 있는 거죠. 딱 봐도 거의 뭐 유기적으로 자기들끼리 이제 알고리즘, 메커니즘 연결돼 있어요. 저 상대 아파요. 균열? 그냥 아무 반갑도 안 하고 그냥 아무 행동도 안 하는 우리 3코 5, 6다리에 지금 10만원 뺐어요 상대방. 방상인? 쟤 강 있는 건데. 들어보고 타이노스 여기 살릴게요. 쟤 그냥 구경하고 있는데.
알고리즘이랑 메커니즘이 뭔지 알기는 해요? 돌렸을 때 오류가 나면 안 돼요 그건.
더 나가서 합니다. 푸사덱에 오류는 없어요. 푸사덱은 바이러스예요. 하스스톤의 바이러스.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
디도스 공격하는 거예요 푸사덱. 감시자 소생. 왜 세냐고요? 셀 수밖에 없게 짰기 때문에 센 겁니다. 셀 수밖에 없어요 구성이. 죽음. 주공맨 튀어나오고. 회계? 회계를 거기다 쳤네? 여기다 치면 주공 그냥 무시해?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주공을 무시한다. 정복자.
주문술사 던져버리고
주문이면 되겠지.
주문을 그냥 치고 연구 쳐버리고 명치 달릴게요.
이렇게
이게 주문이지. 연구 꽂아버려 이 코스트. 이거 덱 만든 청자인데 리얼 한 판도 안 돌려보고 막 쑤셔 넣은 건데 왜 이기냐고요? <laughs> 그래서 원본이 하도 개구려가지고 푸다스의 손으로 그냥 제가 수술 다 때려버렸어. 굴러갈 수밖에 없게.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원본이 누가 봐도 돌린 적이 없어 보이는 덱이니까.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라줄 폭덕 가져가고 폭덕 걸겠지? 아 근데 진짜 원본에서도 용족도 안 들어가는데 산성손깨 들어간 거 보고 깨달았어요. 진짜 막 잡구나. 오? 소생? 폭덧을 못 가져갔다고 이거를? 생움? 아! 아, 나 가져갔네. 아, 나 또 야무지게 쳐두네 또. 아. 속사! 이러면은 뚫어버리고 타이노스 던지고 속사 4데미지 그냥 씨. 겜세
끝났군요.
갔대.
그대가 이겼습니다.
판상 넘어갈게요. 이게 주문공격력 냥꾼이지. 이게 주공냥꾼이야. 다음 상대 수습생 안 나서 진 것 같은?
렉사
아 그렇게 해. 초반에 좀 잡고 하긴 해야 돼요.
1, 2단.
아 근데 숨결이 후반에 들어오되면 이제 못 쓸까봐 제가 용족 써버렸을까봐.
사냥을 시작하지.
4코 4사 5거 마법사 어떻냐고요? 아 준비됐어 하는 그 친구. 그 친구 개구려요. 차라리 양초 못 가져간다 쓰고 말지. 다시 악사 간다. 재간 오케이 넘기고. 양초? 아 양초도 그래. 양초
주인님 위해 뺏는다.
강세병. 와 씨. 제가 쓸게요 이거 그냥. 모그나탈 넘기고 폭덧으로 한 방에 잡던지 갈게요 이거. 일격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전력 치고 자 태고 폭덧에 넘길게요. 내가 주공을 모아야 되는데 주공을 도대체 어디서 모으냐 이거.
3대 맞고 그네 날개. 와, 와, 악사 진짜. 진짜. 살상 해고해. 10야상 치고. 너무 빠르다. 나 모으고 있을 시간이 없다 이거. 모으고 있을 시간이 없어. 늑대 우두머리. 하다하다 별의 별 무슨 하다하다 무슨 진짜. 던지자 그냥. 잠깐 넘길게요. 나름 그래도 피는 많이 까졌지만 어느 정도 맞긴 막았어. 너무 아프긴 하지만. 빠가지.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푸사님 저도 서순 많이 했는데 프로들처럼 바칠 털 때까지 턴 안 넘기고 시작하니까 서순 많이 좋아졌다고요? 아 근데 이게 또 답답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누구도 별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어.
에라이씨 모르겠다. 엘리전 가 그냥. 자신 있으면 달려보든가. 달려보든가 자신 있으면. 아 무슨 내가 언제까지 정리해야 돼 이거. 엘리전 가야 그냥 이거.
기억하세요. 악사에게 PC 보이아는 킬각입니다.
저한테도 킬각이에요.
억울하다고요. 어쩌라고요. 크크루크크 삥빵뽕.
제 주공냥꾼한테도 킬각이에요 이거. 엘리전 지겠는데 핸드에 딜카드 그냥 뭐 잔뜩 있어. 속사에 살상에. 얘도 딜카드 들고 오고 베리사 무기 차고 있고 우두머리 쳐보시던가. 자신 있으면 명치 갈기.
어둠 춥지.
절 잡을 순 없을걸요.
폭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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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잠깐만 이거 설마? 데미지 설마 되니?
나는 혼자 사냥하지.
명치 치고 킬각이라고요? 속사 갈기고 속사 갈기고 살상 갈기고 속사 갈기고 그냥 엘리전 치던가 이씨. 엘리전 달려보든가. 다시 했으면 주공 용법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솔직히 푸벤저스 중에 제일 좋긴 한데 이게 또 제일 좋은 덱은 또 너무 좋아서 또 논란에 씌어진다. 어쩔 수 없어요. 좋으면 좋다고 논란되고 안 좋으면 안 좋아서 논란되기 때문에
제이라! 상대는 티란데.
평생 그냥 리노에서 살자고요?
엘리야, 제게 힘을 주소서. 후회하게 해드리죠.
솔직히 리노도 좋아. 아니 리노 아늑하잖아요. 솔직히 리노 힐도 돼 이거.
솔직히 리노 괜찮은데요. 신지 용술사. 리바푸사의 리가 리노 리지 아니고, 아, 맞습니다. 비전숨결? 솔직히 리노 아늑해요. 저 리노도 잘한 거야? 솔직히 리노도 다이아야. 근데 다이아 5에 거기다가 나름 낮은 랭크가 아닌데 솔직히 친구창에 실버 실버 실 다 다 실 다 다. 어? 감자 던지고 타이너스 던지고 들어보고. 솔직히 리노도 좋아. 자, 형 나 불안 보고 싶어? 불안은 그 양꾼으로 7골 던지시면 돼요. 저도 불안은 양꾼으로 7탄 던지셔야지. 동전 균열. 그게 오고도 잘한 거야 한다는 그 시절 마인드 다른 게 뭐냐고요? <laughs> 아니 그렇다고 올라간 다음에는 아니 부사님 아직도 리노세요? 윈이 형, 저 좀 티어 덱 비싼 데 간다? 바로 티어 덱. 아니 결국 티어 덱 꺼내시네. 못 올라가니까 티어 덱 가네. 어쩔 수 없어. 이제 저한테 그러셔도. 회계. 저 신지 본 다음에 얼화 흐름 마차 투게더에서 좋은 덱 뽑아서 뭘 하면 청자deck 이렇게 하라고요? <laughs> 근데 그러면 청자방패 세운다고 뭐라 해요. 모든 대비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흐름 안 맞아요. 흐름 쓸 그게 없어. 되게 주문이 없어. 방패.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게.
모든 대비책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불기면 그냥 맞으시라고요? 그냥 맞는 게 그냥 리노에서 그냥 수금 땡기면서 <laughs> 휴방 때리는 거잖아요. 그냥 맞는 게. 자, 강화상에 치고
넉넉히 준비해두라고.
숨결 친 다음에 주공 시리즈 중에서는 법사가 제일 나은 것 같다. 주공 시리즈 중에서는 뭐 초 넘길게요.
별들 내 차지야.
법사가 제일 나은데? 신폭 신지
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파도 던지고 니노가 수금은 잘 돼? 그런 얘기는 한 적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수금은 잘 되는 안 됐어요 아직까지요.
준비는 되었느냐?
지금 남을게요. 슬슬 달려야겠는데요? 아니죠. 수금 땡길 거면 전설 가는 게 훨씬 잘 되죠. 전설 가면은 사람들이 잘했다고 돈을 많이 줄 텐데 수금 땡기려면 전설 갔어야 됐어요. 아, 환기 쓰긴 조금 아깝고.
이제 안 올라가면 진심으로 돈 땡길려 했냐고. 함 리을이응 가벌기 크크크크크.
아, 진심 수금! 아, 진심 수금은 어쩔 수 없죠. 연구 치자. 치고 잡은 다음에 자꾸 넘길게요. 왜 용술사로 안 쳤냐고요? 용술사로 치면은 그 죽잖아요. 침투원이 용술사가 죽으니까 이제 요 셋 중에서 하나 맞아서 손해가 더 커요. 상대 퀘스트 심포 소생. 창작의 고통 끝에 현실에 안주하고만 삶의 희망을 잃은 예술가. 센티멘탈한 이야기네. <laughs> 맞아요. 결국 그렇게 꿈을 쫓아 헤맸지만 결국 현실에 안주해버린.
오만한 콧대.
어라해 어라해.
마나가 부족해요.
달려 넘길게요. 명치치고 그걸 그 주공법사, 주공법사. 환기 두 개인데 선패 연장기 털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 달려둬야지 결국 핸드 압축하고 환기 쓸 수 있으니까. 무한의 숨결 패스 깨고 방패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키라고. 네, 안녕하세요. 탐험가 던지고 숨결에 숨결에 달리고 넘길게요. 푸사님 트레에 대걸리면 대부분 다 해주냐고요? 그 너무 차라리 너무 튀어대긴 것보다는 오히려 개구린 게 나아요. 개구리면 제가 이거 한 판 돌리고 욕하려고 한 판 돌리거든요. 근데 너무 튀어대기면 아예 안 돌려요. 차라리 개구리면은 와, 덱 상태 보세요 진짜로 하면서 돌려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
주작 솔라리안 명치치고 솔라리안 던진 다음에
공허와 하나가 되었다.
마차 소몰 증발 굴러가는 화염구 쳐버리고 서리광선.
티어 덱 비슷하면 돌리고 대놓고 구리면 서류 탈락하고 어떻게 짜라는 거죠.
아니, 구릴 거면 차라리 재밌게 구려야 된다는 거죠. 그냥 재밌게 구리면 한번 해보는데 그냥 구리면 진짜 그냥 구리면 바로 넘겨요. 근데 주공법사면 왜 푸사님의 근본이었던 오가법사를 안 쓰냐고요. 근본 아니, 근본 바다거인이죠. 마차.
끝났군요.
어?
그대가 이겼습니다.
주공법사 괜찮은데? 주공용법사? 설마 덱이었나?